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누웠을 때 침대가 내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면 그게 제일 큰 행복인 거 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수면의 질을 바꿔줄 컬러 테마의 매트리스를 준비해봤는데요.
테마?
먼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실까요?
그럴까요? 네.
요즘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분들 많으시죠? 밤에 잘 자야 아침 컨디션이 좋은데 잠자리가 불편하면 숙면을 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매트리스를 바꿨더니 삶의 질이 높아졌다라는 말을 이해하게 됐어요. 짠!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홈데이의 컬러별 테마 매트리스예요. 이거 보세요. 보자마자 눕고 싶지 않아요? 제가 지금부터 어떤 제품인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검정색은 대나무숲, 초록색은 녹차, 보라색은 라벤더인데 향도 느낌도 기능도 다 달라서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어요. 대나무 숲이 테마인 검정색 매트리스인데요. 대나무 숲의 다공성 구조가 공기 중에 습기나 유해물질을 흡착해줘서 공기 질까지 바꿔주는 매트리스래요. 그리고 은은하게 음이온도 방출돼서 뭔가 마음이 이완되니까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대나무숲 매트리스 말고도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녹차 테마 매트리스가 있는데요. 이건 연구팀이 녹차 성분을 수면 과학에 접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자연에서 온 성분으로 수면질 자체를 개선하는 시도가 진짜 감성적이고 뭐 과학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벤더 테마의 매트리스가 있는데요. 은은한 라벤더 향이 뇌의 알파파를 자극해서 신경을 안정시키고 불안을 완화시켜준대요. 자연 향균 기능도 있어서 진드기나 세균 걱정도 덜 수 있어요. 딱 심신 안정템 느낌이에요. 매트리스가 진짜 중요한 건 허리잖아요. 허리는 스프링이 받쳐줘야 되는 건데 홈데이는 거기서 절대 타협을 안 해요. 고강도, 고탄성, 육회전 스프링만 써서 이렇게 꾹 눌러도 꺼짐없이 튕겨져서 복원돼요. 무거운 체중도 버텨주고 아무리 오래 써도 처음 상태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럼 한번 누워볼까요? 아, 아 진짜 편하다. 아, 저 온종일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잠시만 잘게요. 아, 진짜 편해요. 온종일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독립 포켓 스프링 구조라서 옆 사람이 뒤척여도 내 쪽은 진동이 거의 안 와요. 조용하고 안정적인 수면을 취할 수 있어요. 위에는 고밀도 메모리 폼이 몸의 굴곡을 따라 착 감싸주고 그 밑에는 고탄성 서포트 폼이 딱딱 받쳐줘가지고 허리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한 가지 더!
안에 들어간 solid foam이 허리를 받쳐주는 힘이 다르더라고요. 진짜 이중, 삼중으로 받쳐줘요. 게다가 균형 유지 도포 공법이라 무게가 실리는 부위만 딱딱해지거나 꺼지지 않고 전체가 균형 있게 지지해줘요. 그리고 통기성도 좋아서 땀도 잘 빠져나가고요. 사계절 내내 쾌적한 숙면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 그런지 최근에는 여기 브랜드에서 여러 상을 수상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들고 와봤습니다. 짠! 대한민국 소비자 선호도 평가 일 위도 했어요. 올해 대한민국 고객 만족도 평가 일 위, 한국 베스트 혁신기업 브랜드 대상, 대한민국 프리미엄 우수기업 대상, 한국 소비자 브랜드 평가 일 위까지. 안 받은 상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더욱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을 그대로 품은 매트리스라 그런지 그냥 눕기만 해도 피곤했던 하루가 사르르 녹는 기분이랄까요? <laughs> 요즘 숙면이 고민이라면 그냥 침대 말고 홈데이 매트리스 추천합니다. 짠! 제가 바로 준비한 매트리스인데요.
오! 진짜 크다.
침대가.
<laughs> 크다, 크다.
<laughs> 네, 컬러 그대로 대나무 숲의 효능을 테마로 만들었어요. 이게 다공성 구조라서 공기 중에 습기나 유해물질을 흡착해주고 음이온까지 방출돼서 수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해줘요.
어.
진짜 누웠을 때 몸도 마음도 편안해진다니까요.
오, 아, 너무 좋아 보여요.
음, 그러니까요.
보기만 해도. 그리고 또 허리가 편하려면 매트리스가 탄탄하게 받쳐줘야 하잖아요. 이 제품은 스프링의 진심인 점인 고강도 고탄성 육회전 스프링을 사용해서 무거운 체중도 문제없이 버텨주고 눌렸다가 빠르게 또 복원이 된다고 해요. 오래 써도 꺼짐없이 유지된다는 점이 진짜 믿음, 믿음직스러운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같이 자는 사람이 이렇게 막 뒤척이면은 그러면 잠을 쉽게 깨는 분들이
맞아,
맞아요.
계시잖아요.
맞아요.
이 매트리스는 독립 포켓 스프링 구조라서 스프링 하나하나가 따로 움직이니까 진동이 거의 없더라고요. 옆 사람이 뭘 하던 뭐 내 쪽에서 조용하게 <laughs> 유지해줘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제가 먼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어, 좋네요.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아니, 우리 보름 씨가 스케일이 크네.
그러네, 이렇게 큰
첫
<laughs> 큰 걸.
제품.
시간부터 매트리스 침대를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아, 어, 되게
와, 너무 좋다.
아, 그래요?
푹신푹신하고, 어, 되게 진짜 탄력성이 엄청 좋아요.
어.
진짜 바로 일어나면 하나도 눌림이 안 져서, 네, 엄청 탄력 있다.
그러게, 그대로네.
케이 씨가 앉으니까 뮤직비디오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쁜데요?
<laughs> 예쁘다.
오.
살짝, 어, 너무 좋은데요? 한번 다 앉아보실래요? 어.
어, 저도 한번. 전 누워볼까요? <laughs>
어.
오.
진짜 탄탄하죠?
어, 진행하세요. 저는 좀 이렇게
<laughs>
아니 무슨 누우니까 잠,
잠들 것 같아요.
지금 공주님,
잠자는 숲속의 공주 같아. 옷도
와, 이거
공주님
그렇고.
맞아, 맞아.
같아.
쫀쫀하다.
그죠?
어, 쫀쫀한 느낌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들어요. 오, 얼마 가지 않아서 잠이 들 것 같아요.
어, 맞아.
오, 너무 좋다.
좋다.
뭔가 좀 그리고 자고 나면은 건강해지는 느낌?
진짜 쫀쫀해.
이 안에 뭐 성분이 좋다 하니까.
음. 맞아요, 맞아.
오.
자, 느껴져요?
어때요? 느껴져요?
<laughs> 안 느껴지는데?
<laughs> 진짜? 서로 안 느껴져요?
어.
에?
오,
오.
진짜 편해요.
네.
너무 좋다.
어, 어.
아이들 있는 집에서 같이 이렇게 막 저 침대에서 뒹굴러도 괜찮겠어요.
맞아. 잘 잘 것 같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애들은 또 많이 뛰니까 또 튼튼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좋다.
무엇보다 균형 유지 토퍼 공법 덕분에요. 매트리스 전체가 이렇게 균형 있게 압력을 분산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게가 집중되는 부위도 이렇게 꺼짐없이 받쳐주고, 그래서 뭐 디스크 환자들한테도 참 좋겠죠. 또 통기성도 좋아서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네. 진짜 좋다. 음.
네, 맞아요. 이 대나무숲 매트리스 말고도 녹차 테마의 초록색 매트리스가 있는데요.
아.
연구팀이 녹차의 유효 성분을 수면 과학에 접목시켜서 매트리스 자체에서 자연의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
어. 와, 이거 너무 좋다.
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 보라색의 라벤더 테마가 있는데요.
또 <laughs>
너무 좋다.
<laughs> 라벤더 향이 뇌의 알파파를 자극해서 긴장을 풀어준 효과가 있다고 해요.
라벤더 제 취향이에요. 아. 이게 세 가지 매트리스 모두 각각의 매력이 있는데요. 공기까지 달라지는 수면 환경, 허리를 제대로 받쳐주는 강한 지지력, 그리고 몸을 감싸주는 부드러운 착용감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그러네요.
네.
그쵸? 수면의 질을 바꾸고 싶다면 좋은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도 컬러 테마 매트리스로 온종일 쌓인 피로를 싹 날려보세요.
오.
좋습니다.
보라색 탐난다.
<laughs>